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파충류형 생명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께는 이 주제가 낯설고 두려울 수 있지만 깨어난 인간의 양심이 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고 믿습니다. 밤에 일어난 일은 낮에 드러난다는 말이 점점 은유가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진동 주파수가 높아지면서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진정한 인간 영혼이 얼마나 적은지 깨닫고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이제 이 아름다운 행성과 그 위에 사는 신성한 존재들을 노예화한 무생명 존재들이 누구인지, 어떻게 왜 그들을 지배하게 되었는지 말할 때가 왔습니다. 모든 것은 인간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단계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용 문명이 인간의 육체에 들어가 인간과 혼혈할 기회를 얻었고, 그 결과 파충류형 생명체가 지구 여성들과 결합해 거대한 후손을 남겼습니다. 이들은 인간의 몸을 가장한 채 전 세계 국가와 대륙을 장악했습니다. 단 한 나라도 이 비참한 운명을 피하지 못했죠. 이들을 조종하는 용족은 모든 인류의 노예화를 목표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그들은 인간 영혼의 신성함을 없애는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의 정체를 모른 채 상부에서 심은 프로그램에 따라 가장 신성한 잠재력을 가진 이들과 결혼했습니다. 즉, 가장 순수하고 가벼운 영혼들과 결합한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이들의 보이지 않는 꼭두각시 조종자들은 이 순수한 영혼들이 이원성의 꿈에서 깨어나 신성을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경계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목표는 인간을 복종적이고 조작 가능한 노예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불행히도 이 사악한 계획은 실행되었고, 여러분이 용족이 만든 인간 노예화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인간의 탈을 쓴 파충류형 존재들을 식별하는 법을 배우도록 돕기 위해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어서 렙틸로이드의 특징, 그리고 종과 아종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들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엄격한 계급제와 절대적 복종입니다. 인간 몸에 깃든 렙틸로이드를 감시하는 체계는 철저히 작동했고, 지구 근처 우주에 거주하는 용족 장군들은 거의 모든 세계 기관과 구조체의 요직에 자신의 하수인을 앉혔습니다. 이를 위해 고위 계급의 렙틸로이드가 만들어졌고, 이들은 자신들의 정체와 목적지를 알았으며 상부로부터 받은 명령에 따라 인간의 자유의지를 억압하는 법과 규칙을 도입했습니다. 이들은 점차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를 지배했고, 분열시켜 통치하라는 모토 아래 전쟁, 혁명, 종교 분열을 조장해 인류가 고통과 혼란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들의 주된 목적은 인간의 신성한 기원을 파괴하는 것이었죠. 종교가 생겨나면서 이들 고위 계급 렙틸로이드는 종종 종교 지도자로 활약하며 신을 위한 전쟁이라는 명목으로 인간들을 서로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는 자신들의 권력과 이익을 유지하기 위해서였죠. 십구 세기 말까지 그들은 완전한 승리를 축하했습니다. 지구의 모든 천연자원, 금융 시스템, 언론과 권력기관을 장악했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지구 정부를 구성한 고위 계급 렙틸로이드는 각국 정부와 도시에서 인간 운명을 결정했고, 이에 저항하려는 자는 무자비하게 제거했습니다. 여러분은 대통령이나 유명 인사들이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목격했을 것입니다. 바로 깨어난 인간 의식을 일깨우려던 이들이었죠. 하지만 상황은 달라지고 있습니다. 용족 상부가 패배하면서 고위 계급 렙틸로이드는 고립되었습니다. 이제 일반 렙틸로이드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이들은 자신이 인간이라 믿으며 지구에 대량으로 존재합니다. 이들은 고위 계급과 달리 자신의 기원을 모르고 인간의 일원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들은 용족이 만든 파충류형 생명체 네트워크의 일부로 순수한 인간 영혼이 영적으로 깨어나 신성을 회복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이들은 가장 순수하고 헌신적인 영혼을 찾아 배우자로 삼고 서서히 그들의 성격과 영혼을 잠식합니다. 인간의 선함과 이타심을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게 만들고 결국 인간을 노예로 전락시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인간은 영적 세계에서 멀어지고 물질적 욕망만을 추구하는 존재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용족의 최종 목표였습니다. 가족 단위까지 침투해 인간 정신을 파괴하는 것이죠. 더불어 고위 계급 렙틸로이드가 퍼뜨린 허위의 가치관은 물질적 이익에 중독된 인간들에 의해 지지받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넘치는 물질적 혜택은 인간을 삼 차원으로 타락시켰고 신성한 양심은 사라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이 살아가는 방식을 직시할 때입니다. 불편한 진실이지만 이것이 여러분을 함정에서 구할 유일한 방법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